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닭띠 모든 분께 재수부적을 드립니다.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안전한 생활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몸이 이유 없이 아프고 할 때는 기문간살이라든지 기타 등등이 왔을 때 아픕니다. 신감, 그러니까 신이 들랑날랑 한다는 거죠. 기문간살, 자유기문간살이 있고 인문기문간살이 있습니다. 묘신 기문간살, 사회기문간살, 사술기문간살 다 원진 자유파입니다. 자미원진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원진살이라는 게 이 들어오고 간살이 들어왔을 때 이런 거는 몸이 아프고 이상하게 가도 병원이 이상이 없다 할 때는 이런 그 혼들이 들랑날랑하기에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모든 분들 그런 걱정을 마음 놓고 어 항상 편안하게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